드립니다. 오늘은 각치기, 면치기라고도 부르고 각치기라고도 부르는 그런 기법으로 해서 평면을 만들어 줄 거고요. 그 위에다가 부조로 꽃을 붙여보려고 합니다. 새로운 시도긴 한데 재밌을 것 같죠. 일단은 쉽게 쉽게 우리 구독자님들 쉽게 익힐 수 있도록 한번 제작을 해봤어요. 자, 오늘 비가 굉장히 많이 와요. 우리 구독자님들 건강 조심하시고, 자, 오늘도 한번 심차게 달려봅시다. 자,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. 궁금하신 거 있으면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알려드릴게요. 고맙습니다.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? 날이 굉장히 습하고 더워요. 이럴 때일수록 맛있는 거 드시고 재미있는 일 찾아 하시면서 힐링하시면 건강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죠?